예, 안녕하세요. 진한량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기계식 키보드는 레오폴드사의 FC900R Standard LED 버전입니다. 요즘 따라 제가 좀 기계식 키보드를 많이 포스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저는 기계식 키보드를 좋아하고 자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좀 요즘 구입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레오폴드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 키보드를 사용을 하는 혹은 이제 지금부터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들어봤을 이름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크림치즈를 사용을 했었는데 tenkeyless는 아무래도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짧게 쓰다가 말았습니다. 일단 패키지 모습을 보면 굉장히 좀 깔끔한 모습이에요. 레오폴드 FC900R Standard가 써져 있고요. LED 버전임을 밝혀주는 로고도 있고요. 더블 keycap, N키 지원, 체리 MX 스위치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패키지 뒷면을 보시면 풀 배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ten키도 그대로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tenkeyless 제품을 거의 사용을 못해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숫자를 굉장히 좀 많이 입력을 하는 업무를 하기 때문에 저한테 tenkeyless는 굉장히 좀 불편한 제품입니다. 지금 어떤 키보드를 먼저 포스팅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최근에 한성에 GO187 LED 버전도 구입을 했어요. 근데 그 녀석은 tenkeyless이기 때문에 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다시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뒷면에는 주요 기능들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체리 MX 스위치, double shot LED keycap, N키, rollover support가 되고요. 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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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lah blah. 이번에는 구성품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오폴드 FC900R Standard LED 같은 경우에는 구성품이 굉장히 단촐해요. 이렇게 사용 설명서 겸 보증서가 함께 있고요. 플라스틱 키캡과 키보드 본체가 끝입니다. 굉장히 아쉬운 거는 리무버와 포인트 키캡까지는 없다고 하더라도 리무버 정도는 함께 챙겨줬으면 좋았을 텐데 싸구려 리무버도 없어요. 이 리무버라는 게 이 키캡들을 분리할 때 기계식 키보드 같은 경우는 조금 고가의 키보드이기 때문에 키캡을 분리하는 것도 굉장히 좀 조심스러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숙달이 돼서 동전으로도 막 뽑아내고는 하지만 좀 아쉽기는 하죠. 리무버가 있으면 굉장히 쉽게 청소를 할 때도 굉장히 쉽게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레오폴드는 왜 그게 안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USB에는 벨크로 타입 테이프가 있어서 선정리를 좀 깔끔하게 할 수 있고요. 요즘 나오는 기기들을 보면 이런 케이블들이 패트릭 재질이나 아니면 꼬임 방지 마감이 되어 있는데 얘는 굉장히 옛날 형식이에요. 그냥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좀 뻣뻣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도 사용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무버가 없다는 게 가장 아쉬워요. FC900R LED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키캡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좀 고가의 기계식 키보드를 구입을 해야지만 있었던 커버인데 요즘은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비싼 제품에서는 이 녀석을 지원을 안 하는 녀석들이 좀 있어요. 최근에 구입을 했던 한성도 없었고 제닉스의 엑스칼리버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키보드가 레오폴드의 FC900R Standard LED 청축이에요. 저는 항상 청축만 씁니다. Tenkeyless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옆에 숫자 키패드가 전부 다 있고요. 104키 배열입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지금 딱히 이 구도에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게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타건 영상과 LED 조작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제가 이 녀석을 좋아하는 이유는 스페이스바나 시프트나 엔터 같은 경우 요즘은 좀 마제식 stabilizer를 많이 사용을 하죠. 마제식이 어떤 거냐면 이런 스페이스바를 제거를 하면 이 안에 축은 가운데 하나만 있고 나머지는 이제 철사로 된 stabilizer가 부착이 되어 있는데 얘는 양 끝에도 전부 다 체리 스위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물론 저는 마제스터치를 굉장히 좋아해요. 마제식 키보드를 굉장히 좋아하기는 하는데 이 부분에서는 이번에는 레오폴드의 제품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LED인 것 같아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LED 지원을 합니다. full LED예요. 그렇다고 해서 RGB가 지원이 되는 건 아니고 간단하게 LED를 밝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 flashing, 숨쉬기 모드까지 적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커스텀 모드라고 해서 내가 설정한 키마다 LED를 점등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 function 키와 이동 키를 이용을 해서 LED를 켜실 수가 있는데요. Function을 누르시고 위를 한번 누르시면 이게 지금 가장 어두운 밝기예요. 한번 또 올려주시면 밝아지죠. 또 밝아집니다. 여기서는 큰 차이를 모르겠어요. 마지막 두 단계에서는요. 여기서 한 번 더 위를 올려주시면요, 숨쉬기 모드가 실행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느리게 제가 설정을 해놨어요. 레오폴드 FC900R 같은 경우에는 이 숨쉬기 모드의 속도도 사용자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Function 키를 누르고 좌측을 버튼을 계속 눌러주시면 가장 느린 숨쉬기 모드가 실행이 되고요. Function 키와 우측 버튼을 눌러주시면 숨쉬기 모드가 굉장히 좀 격해집니다. 오, 굉장히 격해요. 한번 내려주시면 이렇게 전체 점등이 되죠. 그럼 여기서 제가 지금 말을 하는 커스텀 모드는 무엇이냐? 지금 LED의 밝기와 숨쉬기 모드까지는 보여드렸죠. 커스텀 모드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직접 키고 싶은 버튼만 설정을 해서 킬 수가 있는 거예요. 따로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지 않더라도 이 키보드에서 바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을 하는 방법은 이 function 키와 프린트 스크린 버튼, 그리고 insert와 퓨즈 버튼을 사용을 합니다. 일단 function 키를 누르시고요. 프린트 스크린을 누르시면요. 이거는 지금 제가 설정을 해놨던 버튼이네요. 여기 지금 보시면 세 가지의 lock LED 표시 창이 빠르게 움직여요. 이 상태에서는 제가 누르는 버튼만 불이 들어옵니다. F키를 눌렀고요. D키를 눌렀어요. AS키를 누르면 얘네들만 이제 점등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주로 하는 게임은 아니고 지금 유일하게 하고 있는 게임이 피파 온라인 3이기 때문에 거기서 쓰는 키들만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 정도만 키고 싶어요. ESC까지 넣읍시다. ESC까지만 키고 싶고 function 키와 퓨즈 키까지 넣을까요? 여기서 이제 다시 function과 프린트 스크린 키를 눌러주시면 저장이 되는데요. 이 function 키까지도 켜진 상태로 저장을 하시려면 꺼진 상태에서 function 키를 누르고 프린트 스크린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죠? 여기서 나는 다시 전체 점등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function 키와 퓨즈 키를 눌러주시면 전체 점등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도 밝기 조절은 가능하고요. 숨쉬기 모드 역시 가능합니다. 요게 저는 좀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퓨즈 키를 눌러주시면 전체 점등. 저는 플래시 모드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LED를 켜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USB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PS2 방식, 예전 키보드 방식으로 연결을 하시면 F1, 2, 3, 4키를 이용을 해서 반응 속도를 올리실 수가 있어요. 기본 2배, 3배, 4배 function 키와 조합을 하셔야 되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PS2로 연결을 해야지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기능을 사용하실 분들은 PS2 젠더를 하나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집에 있기 때문에 굳이 따로 구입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F6부터요. F12까지는 멀티미디어 hotkey를 지원을 합니다. 근데 이상한 거는 그게 안 돼 있죠. 각인이 안 돼 있어요. 물론 LED를 켜도 한글 각인은 안 되어 있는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멀티미디어 hotkey를 지원을 하는데 왜 요거를 꺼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F6은 이전 트랙, F7은 재생 멈춤, 다음 트랙 정지, 음소거, 볼륨 감소, 볼륨 증가입니다. 그리고 이제 function 키를 누르시면서 홈 키를 누르시면 무한 동시 입력, 즉 이제 우리가 주로 사용을 하는 게임을 할 때 사용을 하는 무한 동시 입력 N키가 지원이 되고요. function 키와 엔드 키를 눌러주시면 U키 동시 입력입니다. 은행권이나 공인인증서, 결제창에서는 무한 동시 입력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때는 function 키와 엔드 키를 누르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진으로도 뒷모습은 찍지 않았어요.
뻔한 뒷모습이라서 찍지는 않았는데 그냥 요따구로 생겼습니다. 높이를 올리실 수가 있고요. 요 홈에다가 이 선 정리를 하실 수도 있고요. 딥 스위치가 있어요. 이 딥 스위치를 사용을 하시면 function 키나 컨트롤 키나 Alt 키나 얘네들을 어느 정도 커스텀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본 방식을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굳이 사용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Step Sculpture 2가 적용된 키캡의 디자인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핑을 할 때 굉장히 좀 이상적인 계단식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타이핑을 할 때 좀 굉장히 편리합니다. 지금 제가 동영상으로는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굉장히 편리해요. 이색 사출 키캡이기 때문에 타건감도 굉장히 좋고요. 일단 저는 잘 구입을 한 것 같아요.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조금 더 비용을 들여서라도 RGB 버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는 반드시 구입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LED 사용을 하는 방식이나 간단한 이야기는 동영상을 통해서 했는데요. 이번에 보실 거는 타건 영상. 타건음이 가장 중요하죠. 하지만 제가 기계식 키보드를 포스팅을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거는 같은 회사의 같은 축이라고 하더라도 라인업에 따라서 키압이나 타건 감이 상당히 많이 달라요. 제닉스 제품 하나만 쳐보더라도 엄청나게 달라요. 엑스칼리버는 카일 축이니까 그렇다 쳐도 예전부터 제가 사용을 했던 스콜피어스나 아니면 테소로 M7 모두 다 청축이었지만 전부 다 타건음과 타건 감이 굉장히 달라요. 제가 이제까지 사용을 했던 청축 중에 가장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거는 필코의 마제스터치 2였고요. 그 다음이 이 녀석인 것 같아요. 레오폴드 같은 경우는 워낙 유명한 회사니까. 그러면 지금부터는 타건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를 들어보시면 청축 특유의 얍삽한 소리, 다른 분들은 좀 맑고 경쾌한 소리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조잡한 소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조잡한 소리를 좋아합니다. 체리 스위치 특유의 얇고 높은 타건음이죠. 엔터키나 스페이스키도 통울림이 상당히 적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저하고 함께 레오폴드 FC900R Standard LED 버전 기계식 키보드 청축 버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기계식 키보드를 구입을 하실 분들은 반드시 타건 매장에 가셔서 직접 타건을 해보시고 구입을 하시는 것을 언제나 추천해 드립니다. 이 녀석은 제가 집에서 사용을 할 키보드예요. 그럼 수고하세요.